삼 년 전보다 못했어. 알겠어. 진짜 오랜만에 two shot인데? <laughs> 안녕하세요.
아, 녹화 중이구나. 하나, 둘, 셋 해야 되나?
아니 그런 거 안 해도 되겠네.
안 해도 돼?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와 진짜 네.
에오입니다.
네. 좀 몇 년 만에 two shot이죠 이게? <laughs> 너무 바빠가지고 둘 다 온다고 온다고 했다가 <laughs> 자취 빵 빼기 한 달 전에.
응. 맞아.
저희 오늘 데코덴 할 건데 일 년인가 이 년 전에 산 재료들이에요.
엄청 오래전에 샀지?
<laughs> 맞아. 심지어 지금 핸드폰 기종도 안 맞아요. 십이잖아 너.
어, 그래가지고 동생 주려고 이제.
음. <laughs> 케이스랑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크림이? 너무 예쁘지 않아? 짤주고요. 되게, 아니 깍지고요. 젤리 너무 뭔가 허접한데? <laughs> 너무 너무 뭐가 없는 거 아니에요? 그 <laughs> 젤리는 어 슬라임을 하도 좋아했어가지고 뭐가 조금 더 있긴 하다?
진짜 잘 배분해야겠다, 그치? 우와! 우와! 뭐가 늘어났어. 뭐가 푸짐해졌어.
<laughs> 어 너무 신난다.
너무 좋은데?
나 이런 데코씨가 너무 좋아. <laughs>
어떻게 했더라?
어?
기억이 안 나.
나도 까먹었어. 우리 옛날 영상 다시 볼까? <laughs> 예영이랑 파주요 당일치기.
버리.
아 너무 귀여워.
나야?
인사하는 거. 어.
오.
물결 모양.
머랭 모양만 띄워놓고 할 거예요.
어, 짜고 나서 힘을 풀으면 다시 쭉 빨아들인대.
야, 어떡해.
<laughs> 삼 년 전보다 못했어.
야, 근데 이게 뭐 이렇게 묽지?
아, 어, 그러게?
묽은데? 이거 애초에 분리가 안 되는데?
어, 어, 왜 그래? 그렇네?
동생아, 미안하다.
<laughs> 아야, 주는 것에 의의를 주자.
어떡해. 너무 별로다. 나 힘들어.
아.
안 되지, 그거. 응, 힘들어.
아, 아, 힘들어.
팔 너무 아파. 개강했다. 이거 써도 돼? 안 어울리려나?
잠깐만, 나 지금 눈에 보이지 않아.
아, 오케이. 이게 나을 것 같아.
아, 뭐라고? 아, 힘들어. Oh my god, 너무 힘들어요.
이거 케이크도 귀여워. 아!
아.
이것도 귀엽다.
어, 망했어. 이거 왜 이래.
어이구.
제대로 안 나와. 좀 뭉쳐있었나봐, 이거. Oh my god.
아니야?
터져가지고 지금.
파.
어, 밑부분 겁나 망해버렸어. 아니, 잘 짜고 있었는데 밑에서 폭탄이 그냥.
아, 나 약간 이게 약간 고민되지 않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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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앉겠어요. <laughs>
젤리빈?
오, 이렇게 하면 좀 가려지지 않아?
응.
또 붙이니까 시선 분산돼서 괜찮은 것 같기도. 아, 근데 여기 남는 게 너무 아쉽다. 꿀팁! 무조건 촘촘하게. 근데 나는 촘촘하게 안 한 게 부족할까봐. 왜냐면 너가 <laughs> 힘들게 짠 걸 보고.
아.
아!
왜, 왜?
뒤집어졌어. 아, 이거 너무 핀셋이 필요해요.
왜, 왜?
나 젓가락으로 해야 되나 싶네, 진짜.
알겠다.
이거 너무 예쁘죠? 삼 년 전에 제 취향도 똑같았어요.
저 끝난 것 같아요.
헉, 오, 잘했다.
진짜?
어.
괜찮나?
어, 완전 그 크림이랑 토핑들이 너무 잘 어울려.
동생에게 바칩니다.
<laughs> 아, 왜 이렇게 웃기지? 희마리가 없어, 심지어. 동생에게 바칩니다.
완성?
완성! 어, 완성! 이거는 제가 완성한 거예요. 어? 이거 크림 왜 묻었어? 약간 주변을 이렇게 토핑해놓고. 가위 너무 위협적이고요. 그래서 이 쪽지 뭐예요? <laughs> 이거 뭐야?
몰라.
내 거잖아, 이거. <laughs> 슬라임 비율.
아.
<laughs> 완성된 케이스예요. 아, 여러분 이게 이러고 집에 바로 가져가면 이제 다 짜부될 거거든요?
이거?
그래서 이거 충분히 말려야 돼요.
저는 지금 못 가져가요. 이거 안 말라가지고.
<laughs> 나중에 제가 다 마르면 반값 택배로 보내주려고요.
맞아요.
아니 여러분, 아 <laughs> 예영이가 틱톡 찍자고.
틱톡.
<laughs> 헤이 구글, 노래 멈춰줘. 오!
멈췄어?
Good. 응. 어.
하나, 둘, 이 손 이렇게 하고.
<laughs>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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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지금.
아니, 엄마! 너 일단 안무를 안 된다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이렇게 하고, 하나, 둘 하고, 하나, 둘, 어깨, X자 딱 이렇게 피고 X자 딱 피고.
이거 맞아.
약간 이렇게, 이렇게, 주먹 이렇게. 이, 이렇게가 아니고 이렇게. 알겠어?
나 이거 헷갈려.
할 수 있나요?
아, 네.
이쪽부터야? 총은?
오케이, 오케이.
응? <laughs> 내가 틀렸다. <laughs> 내가 틀렸어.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제가 엄청난 걸 들고 왔거든요? 크기부터 좀 엄청나긴 한데. 아! 너무 무거워. 이번에 갤럭시 Z 플립 포가 나오잖아요. 근데 이번에 산타마리아 노벨라랑 콜라보를 해서 Z 플립 포 산타마리아 노벨라 아이리스 에디션이 나왔어요. 그게 바로 이거거든요. <laughs> Z 플립이 워낙 좀 꾸미는 맛이 있는 그런 핸드폰이었잖아요. 그래서 좀 어울리는 케이스, 액세서리, 또 산타마리아 노벨라의 스페셜 향수 그런 것들이 들어있는 에디션이고요. 산타마리아 노벨라는 향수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들어봤을 그런 브랜드예요. 혹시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자면 향수로 정말 유명하지만 화장품 브랜드고요. 그리고 유튜브에만 검색해봐도 정말 많은 영상이 뜰 정도로 지금도 인기가 많은데 팔백 년 전부터 귀족들이 써오면서 오랫동안 한결같이 사랑을 받은 그런 브랜드예요. 이 스페셜 에디션 이거 언박싱 해보고 지금 저에게 Z 플립이 있거든요. 아직 개봉도 하지 않은 이 아이리스 에디션으로 같이 폰꾸도 해볼 거예요. 와, 진짜 크다 근데. <gasps> 엄청 크다. 어떻게 뜯어야 되지? 어, 어떻게 뜯어야 되지? <laughs> 짜잔. 빠밤. 아, 잠깐만, 너무 예쁜데? 짜잔. 헉, 대박. 짜잔.
너무 예쁘죠? 요렇게 네 개는 작년에 팔백 주년 기념으로 나온 피렌체 일이이일 에디션 제품들인데 거기서 가장 많은 사랑을 받은 베스트셀러들이에요. 그리고 가운데에 있는 요 제품은 따끈따끈하게 올해 등장한 제품이고요. 산타마리아 노벨라 최초의 오드 퍼퓸이에요. 향수 중에 가장 지속력이 긴 게 오드 퍼퓸이죠. 이 아이리스는 산타마리아 노벨라가 팔백 년이 됐다고 했잖아요. 팔백 년 동안 이어온 노하우와 전통이 담긴 향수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이 팔백 년이라는 세월은요, 아 제가 이십이 년 살았는데 <laughs> 팔백 년이잖아요? 다른 곳에서는 쉽게 따라갈 수도 없고 따라할 수도 없는 그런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런 세월과 노하우가 담긴 거니까 향의 깊이 자체가 다르겠죠? 제가 맡아볼게요. 아, 너무 궁금해. 그래서. 오! 오! 와, 진짜 고급지다. 팔백 년의 전통이 있다 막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게 향에서 느껴져요. 뭐라고 해야 되지? 정말 피렌체에서 귀족들이 쓸 것 같은 팔백 년 전 유럽의 향기? <laughs> 유럽도 안 가봤는데 <laughs> 그런 오래된 유럽에서 느껴지는 그런 빈티지하고 고급진 그런 향이에요. 와, 맡을수록 신기하다. 왜 팔백 년 전통 전통 하는지 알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향은 사람의 이미지나 분위기도 좌우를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향수를 뿌린다는 건 단순하게 내가 좋은 향을 뿌린다 정도가 아니라 이탈리아 피렌체의 유럽 분위기, 생각만 해도 너무 좋아. 그 팔백 년 된 피렌체 빈티지한 분위기를 나에게서 느껴지게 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자, 이제 다음 에디션 상품도 짜자잔! 디자인이 다 너무 예쁘다. 아, 이런 틴 케이스 디자인 봐요. 요게 클리어 케이스거든요? 아니, 너무 예쁘죠? 어, <laughs> 이게 너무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 아, 어떡해. 짜라란. 이 주머니에 향을 뿌려서 핸드폰에 키링으로 달고 다니면 휴대폰을 쓸 때마다 내가 좋아하는 향을 맡을 수 있다는 거. 향이 또 사람을 정말 기분 좋게 하잖아요. 요즘 핫한 아이템이죠. 종이 인센스랑 케이스랑 홀더. 너무 예쁜 거 아니에요? 와. 마지막은 짜잔. 요거는 이제 파우치. 어? 아까 그 조그만 향수들 넣을 수 있을 것 같은 딱 그 사이즈인데요? 근데 꼭 향수가 아니더라도 메이크업 브러쉬를 넣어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게 마지막. <gasps> 와, 이거는 와. 그리고 요거는 히스토리 북. 한 장 한 장씩 뜯어서 엽서, 헉! 너무 이쁘다. 엽서로 쓸 수가 있는 그런 형태네요. 요거는 산타마리아 노벨라 십오 퍼센트 할인 쿠폰. 이번에는 Z 플립 뜯어볼게요. 짜잔. 블랙 컬러의 충전기가 들어있어요. 짜잔. 와, 색깔 진짜 예쁘다. 엥? 아, 이거를 하고 짠. 되게 예쁘다. 접어보겠습니다. 오! 너무 신기해! 제트 플립 쓰리에서 아쉬웠다는 말이 많았던 배터리가 더 오래가는 걸로 보완이 됐고 이런저런 디테일한 부분에서 개선이 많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얼른 꾸며볼까요? 오! 오! 오, 됐다! 여기가 좀 허전하네? 맞나? 아, 여기 투명이면 더 예뻤을 텐데 아쉽다. 그래도 예쁜데요? 다이어리에 붙이면은 뒤집어질 것 같네요, 정말. 아무튼 이렇게 폰꾸도 끝! 짜란! 너무 귀여워! <laughs> 데코까지 해봤는데요. 어디서 구매를 하느냐? 에스케이텔레콤 다이렉트 샵에서만 구매가 가능해요. 선착순 천 명만 가능하고 십육 일부터 <laughs> 제가 이 영상 올라갔을 때는 이미 지나 있을 건데 이게 내부 사정으로 더 일찍 올릴 수가 없었어요. 너무 <laughs> 죄송해요. 진짜 제가 하나하나 보면서 느낀 건데 소장 가치가 높고 아 진짜 향수 사고 싶어졌어요. 어떡해. 헐, 귀여워. 저희가 밥을 먹을 곳은 여기입니다. 오,
불고기.
피자가 많네.
그러게. 미트 소스를 곁들였대.
어! 미트 소스를 곁들인. 오, 대박. 닭꼬치?
닭꼬치?
헉, 맛있겠다. 음.
이렇게 먹는 거 이십 분 찍어놓고 들어가는 거 삼 초.
어디 알았지?
밥을 먹었습니다.
<laughs>
<laughs>
어떡해. 틱톡을 찍고 계시네요. <laughs> 잘, 잘 봤어요. 찍는 게 옆에서 보니까 너무 웃기다. <laughs> 옆에서.
진 수치스러워. 이거 타볼까?
음, 어떤 거? 이거? 어, 그러자. 와, 다 레고로 돼 있네. 보시면은 운행이 되게 느려요. 후름라이드 그런 걸 기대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롤러코스터 발견! 오! 대박!
네, 오른쪽에 끝났으니 웨이브레이서 빠르게 출발해볼게요. 우와, 우와.
오, 와. 오, 아기자기하게 꾸며져, 와, 대박!
아, 여기가 좀 우리나라 곳곳을 레고로 표현, 그러니까 롯데타워.
어. 아, 대박. 이런 거 보는 맛이 있네요, 또. 와, 움직인다. 어, 내 언니가 멈췄어. 아, 귀여워. 와, 첨성대. 첨성대도 야경 진짜 예뻤는데. 아, <laughs> 사람들 사진 찍는 거 너무 귀엽죠.
아니, 나는 놀이동산에 왔으니까 뭔가 막 간식도 사 먹고 사진도 많이 찍고 그럴 줄 알았거든? <laughs> 간식은 무슨 힘들어 죽겠... 아, 여러분, 안 힘드신가요? <laughs> 이렇게 직접 붙일 수 있어요. 인초 감성. 아, 행복해 보이네요.
여기가 출구예요, 여기가.
예, 얘가 이건 빼지 못할까요?
아,
설마 뺄까요?
설마가 얘는 알 수가 없어, 얘는.
천재 고양이라서. 아, 귀여워.
음.
귀여워. 먼지를 만질 수 있는 유일한 기회.
아유, 그러니까 병원에나 나 한번
네.
<laughs>
만져보지 이거를.
음, 네.
떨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음, 맞아요. 지금
애가 스트레스
무서운가
긴장하고 있을
받을 수도 있지.
봐.
거예요.
어떡해.
긴장할 수도 있지.
키가 쭉 내려갔어.
기가 죽지 여기 오면.
집에 가면 기사가 음, 음.
집에 가도 처음에는 몸이 팍 낮아져. 살살살살 겨워 그냥.
이게 어떡해.
쫄아가지고.
스틱 종류는 주로 다 잘 먹는 것 같아요.
약만 안 먹어, 약만.
네.
근데 얘가 뜰라나 모르겠다.
옳지. 음.
아이고.
아이고, 먹어버렸네.
우리는 안에 그냥 들어가도 될 것 같아.
안 깔아도 될까요? 그죠? 그럼 금방 아, 네네, 네.
응?
떨고 있...
들어가고 해주시고.
음.
이렇게 빼야 돼요.
안 빼는 거야.
안 빼는 거예요? 네.
응.
어떡해. 아이고. 귀여워.
아까 처음에 짜준 거는 아니 목도 또 그냥 가네 또. 그렇게 그루밍 하려고 한단 말이야. 근데 계속 걸려. 발로 이렇게 하려고 하다가.
음.
아이고, 저거 안 되지 이게.
아이고.
아, 저봐. 핥으려고 지금 계속. 아이고 턱. 여기 턱, 저기 턱.
어.
그냥 계속 턱 턱. 아이고 먹어. 먼지야. 이거 내가 또 걸려 또 임마. 저 밑에도 들어가는데 또 걸리더라고.
아이고.
자꾸 걸리더라고.
어, 어떡해.
밑에가. 저봐.
아, 만지. 아이고. 츄르 먹을까? 아이고. 만지. 그냥 생사료는 안 먹고 닭가슴살 얹어주니까 먹어. 귀여워. 아이고, 많이 먹어, 먼지야. 응. 먼징 약을 만들어 볼 거예요. 복막염 다 낫긴 했는데 복막염 원인이 스트레스라서 중성화 수술하고 스트레스 좀 받았을 수 있으니까 이 주 정도만 약을 더 먹이라고 하셨거든요. 먼징이가 완전 좋아하는 거. 두 통째예요. 다 먹고 또 샀어요. 전에는 막 밥풀로 붙였거든요, 약을. 그랬더니 얘가 분리를 해놓더라고요, 그래도. 그래서 지금은 아예 이렇게 구멍을 뚫어요, 송곳으로. 응. 자, 자, 밥풀을 떼서 여기다 붙이고요. 아... 슬슬 붙여서 감춰요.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이제 추르 다 먼지 거예요. 여기도 진짜 많죠. 먼지가, 먼지가 배고파가지고 금방 줄게 먼지. 추루 <laughs> 추로를 짜서 냄새를 좀 없애야 돼요. 배고프다 이거. 아! 아! 추를 짜고 줘볼게요. 그래? 간식! 어, 귀여워. 어구 이뻐! 어구 이뻐! 이거 남길 줄 알았어, 한 조각. 괜찮아요, 이 정도면. <gasps> 그래도 감동이다. 어떻게 이걸 먹었지? 내가 고양이라면 안 먹었을 듯. <laughs> 아싸, 아싸, 아싸. 짜라란, 샐러드 왔습니다. 헉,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지? 아, 드레싱인가? 아, 이게 뭐지? 아, 칠리 소스 드레싱 뿌려볼게요. <laughs> 맛있겠다. 이쁘게 이쁘게 이쁘게. 리뷰 이벤트 해야 되니까 예쁘게 해야 돼요. 맛있겠다. 보시면 옥수수가 있어요. 제가 옥수수 추가했거든요. <laughs> 와, 맛있겠다. 미쳤다 미쳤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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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짜잔! 맛있겠다. 이거 탄산수는 지금 안 먹을 거예요. 오늘은 이거 시켜가지고 이거 칼로비스랑 같이 먹을 거예요. 약간 그런 발포 머시기 하는 거 있잖아요. 탄산수랑 먹으면 진짜 맛있음. 얼음이 다 녹았다. <laughs> 괜찮아요. 저 싱거운 거 좋아하니까. <laughs> 아, 배는 고픈데 막 헤비하게 먹고 싶지 않을 때가 있잖아요. 안 그래도 제가 막 소화도 잘 못 시키거든요. 그래가지고 건강 식사가 되니까 좋더라고요. 요즘 샐러드 진짜 맛있게 잘 나와요. 진짜 샐러드 안 시켜 먹는 사람인데 최근에 자주 먹고 있어요. 진짜 나 이렇게 맛있는지 몰랐어, 샐러드. 음! 너무 맛있어. 베스트 그거 이유가 있었네요. 음, 드레싱이 너무 맛있다. 뭐 뭐지? 음, 제가 옛날부터 소금 커플, 소금 부부라고 해야 되나, 이제? <laughs> 그분들을 진짜 막 꾸준히 봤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 지금 신혼여행 다녀오신 시리즈 올리는데 아, 보고 있는데 진짜 저도 막 해외에 가고 싶고 너무 부러운 거예요. 대리만족하고 있어요. <laughs> 제가 일본이랑 중국 말고는 다른 나라 가본 적이 없거든요. 뭔가 유럽 쪽 가고 싶어요. 유럽이 건물이 되게 이쁘잖아요.